대게가 한 마리에 팔천 원입니다.
응, 응. 팔천 원?
네.
아니 되게 쇼핑하는 데네 여기. 눈이 돌아가고 있어요.
와, 미쳤다. 내 꽉 차 있어.
저랑 똑같이 따라해 드세요, 알았죠 여러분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아무도 움직이지 마.
네.
여기 오는 이유가 있네, 사람들이. 여기는 레전드다. 오, 저 건술 참피디입니다. 자, 여기는 어딥니까?
포항입니다.
사실 우리가 또 참사랑호프 촬영차 포항에 왔는데 그냥 갈 수가 없어가지고 맛있는 집을 또 우리 강 감독님이 찾아주셨다고 합니다. 아니 지금 야끼니쿠집 칠십만 조회수 나왔던데?
네. 맞습니다. <laughs>
야, 큰일 났다. 기세 등등해져가지고 이러면 안 되는데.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너무 감사드리고, 여긴 어딥니까?
포항 하면은 생각나는 음식이 뭐가 있으십니까?
음, 포항하면 일단 무조건 과메기지.
과메기.
백골뱅이, 대게, 홍게, 모리국수, 방어도 있고 많아요. 포항이 또 해산물 천국 아닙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갑각류 킬러로서 네, 맞습니다.
음, 갑각류야?
대게 한번 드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대게 먹어야지.
포항에서 이런 가격으로 파는 집이 있더라고요. 대게가 한 마리에 팔천 원입니다.
음, 음. 팔천 원?
네, 한 마리에 팔천 원. 아, 아닙니다.
홍게겠지.
대게입니다.
대게가 한 마리 팔천 원이라고?
맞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러면 장난치면 안 되잖아요.
맞죠?
제가 진짜로 어떤 느낌인지 샅샅이 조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냉정하게 평가해 드릴게요. 가시죠.
알겠습니다.
야, 여기다, 여기. 구룡포 대게 직판장. 와, 여기 뭐야. 서, 벌써 차가 이렇게 많아? 선주가 직접 잡아서 판매한대. 오늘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맞습니다.
야, 신선하겠네.
<laughs>
그럼 어떻게 먹어요, 여기는?
일 층에서 고르고 이 층으로 가시면 됩니다.
어. 아, 여기서 고르고, 저기 보면 식사 손님은 대게를 일 층에서 고른 다음에 이 층에 계산 후에 기다리시면 테이블까지 배달해 준다. 아, 찜비는 마리수 상관없이 딱 오천 원만 내면 돼요?
네.
와, 아, 게가 이렇게 있구나. 야, 여기서 고르는 거야?
네, 여기 수조에도 있고 저기 뒤에도 수조가 또 있습니다.
미쳤다. 어. 어디? 아, 여기서. 아니, 대게 쇼핑하는 데네, 여기.
맞습니다. <laughs>
눈이 돌아가고 있어요. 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 주문을 좀 하려고 그러는데요.
예, 예. 저희 집은 한 마리 팔천 원짜리, 그리고 만 원짜리 만 이천 원, 그리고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까지 있습니다.
네. 네. 아. 아, 그래요?
예, 이거 당일발이라 가지고 오늘 새벽에 들어왔거든요.
네. 이 새벽에 잡아온 거예요, 배에서?
예, 잡아온 거예요. 예.
와.
지금 현재 딴 거 비해 큰 거는 몸통부분이 조금 약할 수는 있습니다.
네.
그 대신 다리살은 다 쳤어요.
아. 오늘은 팔천 원짜리는 안 잡힌 거네요?
예, 예, 지금 이제 만 원짜리부터 이제 올려요.
그러면 저 만 원짜리부터 삼만 원짜리까지 한 마리씩 먹어볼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팔천 원짜리가 아쉽게 없어. 삼만 오천 원짜리는 삼만 원보다 좀 좋을 거 아니야.
네.
만 원짜리는 팔천 원보다 좀 좋을 거 아니야.
네.
그래서 비교군을 만 원부터 삼만 원짜리 한 마리씩 다 시켰습니다. 비교를 해드려서 아, 난 요거 두 마리 먹으면 되겠다. 그러면 둘이 와서 한 마리씩 좀 괜찮은 거 먹으면 뭐 오만 원에도 산지 직송 대게를 먹을 수 있는 거고, 맞잖아.
맞습니다.
합리적인 집이네 여기는. 사장님 이거 저희 거죠?
예, 예.
아, 여기 뺀다 뺀다. 어, 크기가 다르네 진짜. 와, 이건 크다. 이게 얼마짜리야?
이만 오천 원.
이게 이만 오천 원짜리래. 우와, 이거 진짜 크다. 이게 삼만 원짜리죠?
예, 예.
야, 이거는 엄청 큰데?
야.
찜비는 얼마예요? 이거 요 위에서 먹는 비용?
위에 드시는 거는 찜비가 없어요. 포장을 하시면 찜비 박스가 이제 한 테이블 사 인 기준에가 만 원입니다.
먹는 비용은 얼마예요? 네. 아, 솔직히 사 인 가져가서 이거 십만 원밖에 안 해, 이거. 와, 진짜 신선하네.
게가 예, 안 작거든요. 요리 잘 발라 드시고 게장에 밥 볶아 드시면 딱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이야. 지금 여기 보면은 십일만 이천 원어치 시켰거든요?
네. 네.
반 마리씩 시키다 보니까. 근데 둘이 와서 먹긴 좀 양이 많어. 강 감독만 지금 흐뭇하게 웃고 있겠죠? 다시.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이 층 거라 나가실 때.
아, 나갈 때 계시나는 거예요? 네. 사람이 많네. 자, 일단은 게학 박사로서 이런 게집에 왔을 때 일단 검정티를 입고 오지 마세요.
네. 왜요?
게 피는 하얗습니다.
아.
우리가 빨간 거 먹으러 갈 때 흰 티를 먹으러 가면 안 되듯이 갑각류를 먹으러 갔을 때는 검정 티를 입잖아요.
네. 네.
게 피들이 여기 다 묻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꼭 하시고, 그다음에 여기 키오스크가 있네요. 여기 회도 있네. 과메기도 있다. 야.
오.
뭐 이것저것 더 먹을 수 있는 시스템이고, 포항이면 또 맛있는 참을 먹어야 돼. 테라나 먹어줘. 소주 맥주 사천 원. 마음에 들어요.
와. <laughs>
<laughs> 아니, 일단은 여기 보면은 가족 단위로 엄청 많이 오셔. 지금 보여드릴 수 없는데 다 게를 열심히 뜯고 계셔. 제일 좋은 점은 내가 게를 고를 수 있다. 그리고 내 예산에 맞춰서 먹을 수 있다. 그거네.
맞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보통 이제 게를 시키면은 입에서 좀 불순물 빼고 삶는 데까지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럼 뭐 해야 돼요?
한 잔 해야죠. 기본 안주.
그렇죠. 구황작물하고 토마토하고 메추리하고 일단 한 잔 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 참, 참.
네.
우리는 보통 구워 먹잖아요, 땅콩을.
네.
근데 여기는 보통 찜 땅콩이 나옵니다. 고소한 맛은 좀 떨어지지만 짭짤하고 약간 상큼한 맛? 이런 메추리는
어? <laughs> 껍질째 먹어요?
이거 까기 귀찮아서 그냥 먹는 사람들 있어요. 많진 않아.
음.
와, 감사합니다. <gasps> 네.
여기는 이제 드시면서 딱지 안에 내장 모아두시는 걸로 쿠폰 받.
네. 네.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
<laughs> 십만 원에 이만큼이라고요?
아니, 작은 거부터 만 원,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종류별로 다 있어.
네.
작은 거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
자, 요게 만 원짜리입니다.
음.
어린 자녀한테 하나 게딱지밥까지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딱 혼자서 요거 먹으라고 줘도 괜찮을 것 같고, 만 원과 만 이천 원 보면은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그렇죠?
살짝 크네요. 네, 살짝.
네. 그리고 만 원짜리랑 만 오천 원짜리. 아, 여기서부터는 예, 이만 원짜리.
여기부터는 좀 차이가 많이 나네. 이거는 약간 고등학생 대 초등학생? 그 정도?
아, 그런 느낌?
네.
이만 오천 원짜리부터는 어우, 왜냐 몸값이 두 배 반이니까.
네, 여기 성인이에요, 성인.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만 원짜리. 이게 살아있는 거들은 이제 위협을 느끼면 다리를 떨어뜨리거든요. 많이 나나요?
아, 많이 한 두 배 나는 것 같습니다.
싼 게 비지떡인지 아니면 진짜 이것도 맛있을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다르다니까. 여기만 국물만 빨아 드셔보세요.
알겠습니다. 와, 역시 대게는 대게네요.
그리고 이게 오늘 아침에 배로 올라온 거잖아.
그니까요.
야, 수율 기가 막힙니다. 이거 만 원짜리예요, 참고로. 참, 참, 참. 와, 진짜 무슨 몇 배 농축한 향이 나고 너무 부드럽고 짜지가 않아. 살 안 나오는 거 봐.
어, 와, 수유 꽉 차가지고 안 나오네.
만 원짜리도 살이 꽉 차니까 먹을만한데? 아, 이거는 바로 한번 그래도 드셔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엄청 달다, 살.
홍게한테 너무 미안해.
홍게 어제 먹은 거 기억이 안 나는데요? <laughs>
아니, 만 원짜리인데 이 맛 자체는 엄청 좋아요.
네.
지금 만 원짜리가 이 정도면 저 위에가 너무 기대돼.
<laughs>
음! 대신에 만 원짜리의 단점, 얘가 너무 작아.
아, 집게발.
집게가 약해요. 만 원짜리는 이 집게를 못 즐겨. 엄청난 단점이에요. 그건 아쉽다.
음.
그리고 만 원짜리 몸통 한번 먹어볼게요.
네.
이게 진짜 산지에서 먹으면 내장이 정말 맛있거든요. 와,
아, 와, 미쳤다. 내장 꽉 차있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아무도 움직이지 마. 참, 참, 참. 이제 움직여도 돼요.
만 원짜리 내장 어떻습니까?
이게 만 원의 행복입니다. 여기 내장 한번 빨아먹어.
네. 와, 이거 수산시장에서 진짜 좋은 대게 고르면 딱 이 맛 나는데.
박달급.
네.
아, 근데 맨날 의심해. 나만 좋은 거 준 거 아니냐. 제발 좀 그만 의심하세요. 이 사장님 나 누군지도 몰라요. 여기 손님들 봐봐. 내가 뭐라고 더 잘해주겠어.
그쵸.
내가 먹어보니까 내장은 진짜 신선해.
네.
근데 확실히 만 원짜리잖아.
네.
속에는 약간 골다공증이 있어. 몸통은 한 오십 퍼센트 차 있어요.
좀 덜 차 있네요.
제 것만 그럴 수 있어요. 제 거 기준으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차 있다. 이거는 약간 복불복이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본인이 직접 골라도 돼.
얘는 왼손잡이였나 봐.
어, 왜요?
왼쪽이 살이 더 많아.
<laughs>
와, 이쪽은 칠십 퍼센트야.
아.
이거를 일일이 내가 다 비교할 수 없으니까 바로 일 호로 갈게요.
네.
아니, 그래도 다리 하나 해드릴게. 수율은 음, 꽉 찼죠?
만 이천 원짜리. 오, 꽉 차 있네요.
네, 선주님이 직접 하시는 데다 보니까 게 상태는 그냥 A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음.
요 껍질은 요걸 먹어도 되지만 이렇게 조금씩 모아놓으래요.
진짜 게딱지밥 해 먹으려고.
네, 게딱지밥 해먹으라고. 자, 일 호 갑니다.
네.
야, 일 호부터 느낌이 다르다.
야.
우리가 아는 게는 일 호부터야. 요 정도 사이즈 게는 많이 봤잖아.
네네.
꽉이에요.
야, 이것도 꽉 차 있네요.
네, 그러니까 여기 나이 드신 분이 엄청 많잖아. 지금 평균 연령 오십오 세예요.
<laughs> 네.
네, 어른들은 이런 경험이 많잖아.
네.
아무 데나 안 가요. 먹어보니까 여기가 괜찮은 거야. 걔가 커지니까 더 달아. 과일로 따지면은 십사 브릭스, 만 원짜리는 약간 십 브릭스에서 십이 브릭스 사이. 요것도 만 오천 원부터 그나마 먹을만 한 것 같아요.
음.
이게 톡톡 해가지고
네. 오.
이렇게 먹는 거야.
완전 쏙 빠지네요.
고급지다 진짜. 요것도 버리는 게 아니에요 원래. 대부분 이렇게 해서 버린다고.
네.
요거를 뜯어. 그럼 여기 살 보이죠?
어, 어, 조금 살이 있네요.
네, 요걸로 하면 여기 또 살이 있어요. 내장은 흑장이지만 흑장이거든요. 이거 맛이 없을 것 같잖아요. 이거 드셔보세요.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와, 엄청 진하다.
이게 어떤 맛이 나냐면 백고동에 뒤에 내장 있잖아요.
네. 어, 맞아요.
그 맛이랑 거의 똑같죠. 얘는 내가 봤을 때 백고동이 먹었던 걸 먹은 거예요.
비싼 거 먹었네요.
그러니까 그 내장 맛이 똑같은 거야.
아.
와, 개맛있다. 아, 이만 원은 좀 걸러야 되겠어.
이만 원짜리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응. 왜, 왜, 왜?
왜냐면 둘이 와서 이만 원짜리 두 개 시키고 상차림비까지 하면 네, 딱 오만 원으로 둘이 먹을 수 있나?
응. 그럼 오만 원?
그거 한번 체크, 체크해 주세요.
그러네? 일단 그러면 이게 이만 원. 이만 원 대게도 훌륭해.
음.
내가 봤을 때 칠십, 팔십 나온다. 맛이 중요하잖아. 그냥 올라갈수록 풍미가 올라가요.
네.
풍미.
흥미가 올라가요.
이만 원짜리입니다.
와.
원래 사 인 가족 서울에서 대게집에 앉자마자 이십이에요. 여기는 레전드다.
음.
이 호는 건너뛸게요.
알겠습니다.
이 했으니까 삼 가겠습니다.
네. 와, 끝판왕.
와, 무거워.
무거워요?
엄청 무거워. 와, 여기는 수율은 그냥 확정이네.
에.
게가 다 좋네.
그러네요.
주식 좀 오르면은 삼만 원짜리 먹고 있습니다. <laughs> 아, 내가 이번 달에 돈을 많이 벌었어. 그러면 삼만 원짜리 네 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와, 게는 거거익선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또 알바분 중에 녹진이가 계시네. 와, 이거 삼만 원 맞아요. 근데 내가 먹어보니까 이 삼만 원짜리는 오늘 잡은 느낌은 아니야.
아, 그래요?
그러니까 삼만 원짜리는 회전이 확확 되진 않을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요거는 수족관에 좀 어느 정도 있었어.
음.
그래도 괜찮아요. 이 뜻이 뭐냐? 여기 사람들은 일 점 오에서 이를 제일 많이 먹는다. 실제로 일 점 오에서 이만 원짜리가 만족감이 제일 들어요.
네.
음. 근데 저는 삼짜리도 맛있습니다.
안 맛있는 거 없잖아요, 게 중에.
세나개 몰라요?
세상에 세상에 나.
세상에 나쁜 게는 없다. 세나개.
<laughs>
일단 게의 품질은 제가 다 보여드렸고, 이 게딱지밥 어떻게 나오는지 하고 라면도 한번 먹어보자.
네.
대게탕이 있는데 오늘 품절이야. 게딱지밥이 이천 원이거든요.
네.
두 개하고 라면 뭐 먹을래?
매콤하게 신라면 드시죠.
신둘?
네.
아, 이렇게 잘라주시네. 저 센스 있죠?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고 간다? 이거는 또 나의 솜씨를 뽐내라고 해주시는 거네. 이렇게 시켜가지고 대게라면 저랑 똑같이 따라해 드세요. 알았죠, 여러분들? 여기 요거를 이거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 비주얼은 이래도요 맛은 기가 막혀요. 어, 나는 오늘 게 부자다, 게가 남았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 몸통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 네.
몸통 다 잘게 잘라. 이래야 살이 풀어져요.
아.
어우.
오늘은 손 안 담그세요?
아, 여기에 오징어 맛이 나면 안 돼. 네, 감사합니다. 야, 또 이 밥을 게딱지밥 제대로 왔다.
에.
게딱지밥까지 먹으시면 돼요.
네.
와, 비린내 하나도 없어. 되게 부드러워요.
아.
와, 여기 오는 이유가 있네, 사람들이. 이제 그만 찍으시고 식사를 하세요.
네.
감독님, 이거 다 드실 수 있죠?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냐니 지금 입이 찢어져가지고 <laughs> 다 내 거 그러고 있으면서. 게를 먼저 드실 거니까 제가 라면을 먼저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흐흐.
짠.
참, 참, 참.
음. 어느 순간부터 신라면 기본 있잖아요.
네. 네.
맛이 약간 빠져가지고 잘 안 먹었었거든요.
네.
와, 지금 방금 레시피대로 먹으니까 옛날 맛이 나요.
아, 진짜요?
지금 라면 밥 눈에도 안 들어오죠?
맞습니다. <laughs> 쳐다볼 시간도 없어요.
게가 야들야들하면서 게 풍미가 너무 좋죠.
네. 진짜 맛있어요.
야, 이제 손이 빨라졌네.
맞습니다.
처음에 올 때랑 이, 와, 이 다르네.
와.
야, 이거, 이 기술도 알아?
음. 와.
여기서 딱 두 점밖에 없는 거예요. 치킨으로 달면 닭다리살이에요.
와. 감사합니다. 와.
후레 그런 거 전혀 안 넣고, 음, 내장이랑 김만.
전혀 없어요. 딱 내장맛만 녹진하게 너무 좋아요. 맞습니다. 와. 음. 너무 맛있어요.
우리 먹던 신라면 아니죠. 야, 근데 이거 방송 너무 길어져서 마무리하자.
<laughs>
일단은 제가 오늘 방문한 일월이죠.
그쵸?
지금 시점에는 진짜 완벽합니다. 와, 여기는 대게 먹었을 때 만족감 오져요. 굉장히 실용적이야. 밑반찬 많이 깔리는 데 가고 싶으면 사실 여기 맞지 않는 것 같고, 진짜 게를 합리적으로 맛있게 즐기려면은 포항 왔을 때 여기 꼭 들리세요.
집중 타격할 수 있어요.
추천드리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미리 전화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어업을 못했어.
네.
그러면 이만 원짜리만 남아있을 수 있어요.
그쵸.
그죠?
매일매일 좀 달라지는.
매일매일. 그래서 우리도 어제는 팔천 원짜리가 있었죠.
그쵸. 근데 오늘은 없었어가지고.
근데 오늘은 없었어. 얼마 때부터 얼마짜리까지 있는지 좀 확인하시고 오시면 내가 예산을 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오늘도 맛있는 집을 소개시켜드린 것 같아 너무 뿌듯하고요. 앞으로 강 감독이랑 저랑 맛집 많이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더 먹어야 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강 감독도 이제 잘 먹네. 초토화가 됐습니다. 야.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